안녕하세요, 용조입니다. 오늘은 악당 사냥 대신 여성 BJ 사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르의전설2 유일한 여성 BJ, 그녀를 한번 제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거 이유는 여성 BJ님께서 방송 출연을 요청 주셨기 때문인데요. 그냥 출연은 재미없으니까요. 예능감 있게 뚝배기를 깨드릴까 합니다. 자, 함께 지켜보시죠. 자, let's get it. 자, 여성 BJ님 지금 라이브를 같이 보면서 위치를 찾고 있고요. 예, 지금 남만지역 100호 영역에 있습니다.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뚝배기 깨려고, 예, 왔다고 생각하겠어요. 그 자만을 노리는 겁니다. One shot one kill. BJ님 계신 곳에 다가가고 있습니다. 아우, 두근두근. 자, 그녀가 열심히 사냥하고 있네요. 안녕하세요, 야무지기 얌님. 뚝배기! 자, 이렇게. 아, 빨리 도망가야 돼. 자, 이렇게 라이브 중인 여성 BJ를 제거하여 미르의전설2 아재 유저분들을 미인계에서 구하였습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긴데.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괜찮아요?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많이 놀랬죠?
미안해요.
연기력이 개발입니다. 자, 그럼 여성 BJ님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좀 컨트롤이 안 되는 건지. 진짜 나 죽이러 온 거 아니지, 누가?
죽이러 왔습니다.
진짜 누가 나 죽이러 온 거 아니지? 어, 용조님이다.
죽이러 왔습니다.
어, 아!
네, 뚝배기! 상당히 당황하셨네요.
아, 진짜 미쳤다.
아우, 욕하실 뻔 하셨습니다.
아, 진짜.
근데 렉이 걸렸네? 네. 아, 이거 방송에 나와달라고 했는데 본인 뚝배기 깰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겠죠. 네, 상당한 충격을 받으셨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 아무 말씀도 없으시죠?
어? 돌 안 깨졌어.
예, 돌은 안 깨집니다.
어?
돌은 몹에게 사망했을 때 깨집니다. 유저에게 사망했을 때는 깨지지 않습니다. 안도의 한숨을 쉬고 계신 것 같고요.
아, 나 진짜 돌 깨졌으면 울 뻔했거든요. 아, 돌이 안 아, 괜찮아?
어우, 진짜 울 뻔 하셨습니다.
<laughs>
라이브 중에 울릴 뻔했습니다. 자, 사실 다 짜진 각본이고요. 현재 꽁지S2 BJ님은 아주 멋진 훈남 신랑과 결혼하여 아주 행복하게 잘 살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용조로 다시 돌아왔고요. 용조는 약속을 지켰습니다. 자, 마무리로 야무지기님 찾아서 한번 인사 한번 하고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Hi, 뚝배기 맛은 어땠나요? 아, 조금 더 빨리 왔으면 한 번 더 뚝배기 깰 수 있었는데. 자, 여튼 시청자 여러분, 저는 약속을 지켰고요. 이번 방송은 미녀 BJ 뚝배기 깨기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목소리 되게 느끼하네.